반갑습니다. 대원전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대원전선이 칠 퍼센트로 마감이 되면서 당연하게 우리 주주님들의 불안 심리들을 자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관세로 인해서 하락세를 보였던 부분에 대해서는 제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여기에 따라서 회복이 되는 가격은 얼마가 될 것이고, 그리고 오늘 이슈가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고자 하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선물 또한 준비를 했으니까 선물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스타게이트에 대해서 AI 규제에 대한 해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다 미국 내에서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확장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가장 중요한 내용은 현재 전 세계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는 삼십 년도까지 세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현재 미국 사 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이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내용을 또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첫 투자금은 천억 달러에 이르고 이십구 년도까지 오천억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고요. 미국 내에서 최대, 최대 스무 개에 대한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것을 주요 골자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현재, 현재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유지를 하고 확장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당연하게도 여기에 따른 뭐가 필요하죠? 인프라와 더불어서 플러스 전력이 필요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이러한 사실을 놓고, 어, 전선주들, 전력기기주들, 전력기기 또 전선주들을 우리가 지금 조정이 올 때 잡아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대원전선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어디서부터 반등이 나올 것이냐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던 가격이 얼마예요? 이천칠백 원, 이천칠백 원. 어, 죄송합니다. 다시 이천칠백 원과 얼마? 삼천, 삼천백 원 이렇게 그어드린 적이 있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백 원과 삼천백 원이 어떤 내용이냐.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지금 보시면 자, 지지선 역할을 해주었던 자리가 여기, 여기, 여기였고요. 그리고 저항선 자리가 진행이 되었던 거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확인이 된다. 그러면은 이 차익 구간 한마디로 사백 원 구간으로 이상 올려보게 된다면 삼천오백 원이 될 것이고요. 삼천구백 원이 될 것이고, 그리고 사천삼백 원이 되겠죠. 사백 원 차이니까 사천삼백 원. 이렇게 구간적으로 나눠볼 수 있겠다. 그러면은 삼천삼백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삼천백 원까지는 열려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지만 삼천백 원에서는 강력한 지지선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삼천백 원에서는 어떠한 모습? 망치형 캔들이 생기면서 다시 기술적인 반등세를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패턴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처음 파동이 나오고 고점에서 저가를 이어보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락세를 보였다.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흘러간다라고 가정을 해보게 된다면 얼마? 이십오 퍼센트면은 여기죠. 삼천백 원 부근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당연하게도 삼천백 원과 삼천, 삼천백 원 부근이라고 한다면 어, 절대로 저는 지지 않는 싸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하게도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어디서 소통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당연하게 매수가나 아니면은 매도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대응하기 어렵다, 그리고 매수가나 매도가 잡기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확인을 해보셔라. 그거에 따른 근거까지도 다 부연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근거까지 확인을 하면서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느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칠 삼칠삼삼 번으로 대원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해 주셔라. 그리고 나는 문자로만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라고도 제 개인 번호로 남겨주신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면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 영상을 클릭을 하게 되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당연하게 이러한 화면이 보일 거고, 채널에 입장하기, 요청하기 하면은 이렇게 입장 요청이 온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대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승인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꼭 보내주셔야 되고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로 하는 이유가 당연하게도 우리 주주분들에게 뭐하고 있어? 매집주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죠. 그리고 단타 매매까지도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확인을 꼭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것에 대해서 엑셀 파일로는 당연하게 신빙성이 조금 없다 의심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백사십이 분이 계신 방에 고정된 메시지로 링크를 띄워놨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대로 포트폴리오 말씀을 드리고 또 시초가 매매도 이렇게 싹 다 보여드리고 있다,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는 링크를 제가 공지사항으로 띄워드렸기 때문에 투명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 당연하게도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계좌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적으로 업무가 바빠서 또는 사업이 바빠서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를 했고요. 노동력 없이 당연하게 매달 매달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왔고 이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물론 우리 시청자분들이 투자에 대해서 결정권이 최종적으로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꼭 보시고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선물 분명 좋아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배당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경제적인 자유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매달 매달 내가 돈이 나올 곳을 원하시는 분, 내가 노동력이 없이 수입이 생겨나야 될 부분에 대해서 배당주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는데, 사실 은행의 계좌에 넣어놔도, 넣어놔도 예금에 대해서는 사실상 금리가 얼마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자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주에 대해서 메리트가 생기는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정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 기업들도 존재하고 국내 기업들도 존재한다. 하지만 미국은 안전성이 높은 대신에 배당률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배당주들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이 어느 정도 있겠지만 배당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있었지만 제가 정리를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십 년 이상으로 배당금이 증가했던 기업을 토대로 다섯 종목을 정리를 했습니다. 뭐 배당률 같은 경우는 최고 칠 점 구 퍼센트, 육 점 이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평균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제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국내 배당주들은 당연하게 칠 퍼센트 이상, 칠 퍼센트 이상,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종목들을 준비를 했다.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내가 백억을 넣어놨을 때 매년 칠억에서 최소 못해도 칠억에서 구억까지 받아낼 수 있는 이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정리를 했죠. 이 모든 것들은 당연하게도 종목에 투자를 하더라도 또는 이티에프에다가 투자를 해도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지면요, 마이너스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아도, 배당을 받아도 손해가 막심해져요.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에 대한 안전성과, 안전성과 더불어서 배당에 대한 증가율, 그리고 이 증가율이 얼마나 연속으로 진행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전부 다 조사를 했기 때문에 자료를 준비를 했다. 우리 주주님들과 더불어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계좌에 도움이 되고자 준비를 했으니까 이 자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떻게 받아가야 되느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구칠 삼칠삼삼 번으로 문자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 바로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